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이민의 길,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가다이민TV의 진행을 맡은 오승아입니다. 여러분, 혹시 스폰서 없이 미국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전문직 석사학위자라면 누구나 도전 가능한 EB-2 취업 이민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EB-2 취업 이민은 미국의 고급 학위자 또는 특별한 전문성을 가진 능력자를 위한 취업 이민 카테고리인데요. 고학력자나 전문 경력으로 미국에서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일반적으로 석사학위 이상이거나 학사학위 보유자로 5년 이상의 경력을 보유하고 있다면 EB-2 신청 자격이 될 수 있습니다. EB-2 취업 이민에서는 지원자의 자격 조건에 따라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미국 내에서 고용주가 신청자의 전문성을 높게 평가하여 고용을 위해 스폰서가 되어 영주권을 신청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다른 취업 이민과 같이 노동 인증 절차가 필수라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청자 스스로 신청이 가능하며 스폰서 없이 신청할 수 있는 NIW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의 경우 신청자의 능력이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증명하여 영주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고용주가 필요한 EB2보다는 NIW를 신청하려고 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요. 많은 분들이 석사면 무조건 신청이 가능하다고 오해하시는데 실제로는 직무 관련성과 경력 증명, 이민국 심사 기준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NIW의 경우 단순히 학력만으로는 부족하고 미국 내에서 공익에 기여할 계획이 구체적으로 제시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문 변호사와의 케이스 분석이 매우 중요합니다. 영주권을 취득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경력 증명서, 논문, 자격증, 전문가의 추천서 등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하며 특히 본인의 경력이 미국 사회에 어떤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어야 합니다. 최근처럼 이민 규제가 강화되는 시기에는 자격 기준과 서류 심사 기준이 훨씬 까다로워집니다. 이런 시기에는 반드시 전문 이민 변호사나 이민 컨설턴트와의 상담이 필요한데요. 케이스에 따라 EB-2, NIW 혹은 EB-3 중 어떤 경로가 가장 효율적인지 확실한 방법인지를 정확히 진단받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 이민의 문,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제대로 준비한 사람에게 기회는 커지고 있죠. 가다이민은 여러분의 미국 영주권 여정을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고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